정도는 안 죽어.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 있다.
다시 교전에 돌입.
라인 루슈.
아 뭐야, 호그 원탱 아닌가?
라인 루슈 트레. 호그 있다 여기.
잠만, 내 걸린다.
호그 있어. 호그 떨어졌어 밑으로.
좋아, 저렇게 줄게.
이제 괜찮을 거야.
호그 계단 쪽에 있거든. 조심해.
트레 있는데? 야, 트레 있거든?
라인 짤. 아 트레 짤.
호그 2층.
트레 뒤에!
까비.
호그 2층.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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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치명상이야, 모여봐, 살짝.
다시 교전에 돌입해.
호그 2층!
트레 개피. 아나형 힐 좀 트레. 겐지 힐 좀.
야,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반피!
아나형. 아나형 겐지 힐 좀 제발. 제발 씨발.
미안해, 거기 안 보여.
아나형 아나.
거기 안 보여, 니마.
에? 저 거기 2층에 있었는데요? 계속?
어디?
상대편.
못 봤어. 앞에 보느라.
와우. 재용이 형 하나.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저 누구였지? C1 C2 저거 누군지 알아?
로어.
이거 그냥 우리 돌진가면 안 돼?
아 맞다 맞다. 아닌가? 그거 그분이 맞.
네?
호그 2층에 계속 돌아, 쟤.
호그 반피.
네, 같이 잡으러 가죠.
야, 요거 90이 아나요? 호그 몇?
95.
오케이. 500 그냥 나 줘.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 빠짐, 그래 빠짐. 보고.
뒤에 하나. 힐 밴, 일단 디바 힐 밴.
아나필, 아나필, 아나짤.
또
괜찮아.
겐지궁 있어?
그 정도는 안 죽어.
밀어버려.
어, 있어. 줘.
안 보여, 그쪽. 와봐, 됐어.
호피, 호구 짤.
돌격해!
우리 파라 힐.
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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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나이스!
잡아봐. 힐 밴이야.
짤.
잡아버려.
나이스. 혼자 다 하죠?
그냥 망치 있어요.
네.
나 불붙었어.
죽어도 같이 죽어요. 살려줄게요.
오케이. 죽은 사람 근처에서 죽읍시다. 형님들.
와, 솔저 궁 있을 거예요, 쟤.
잡아버려.
와, 류지형 다 맞추네, 파라.
류재홍 형 갑자기 왜 아나를 하냐? 하지도 않던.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 이거 살림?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이거 파라 살리네.
살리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쏘죠.
아!
뭐야.
아, 퓨리 형, 그 따봉 때문에 나 거슬려가지고 끌렸잖아.
가벼운 부상이다.
솔직히 이거 부활 좀 무섭다.
넌 무사할 거야.
파라 내려야겠는데?
빠짐.
파라 내리자. 다 뗀다.
이제부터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솔저도 에임이 좋네.
뭐야, 얘. 아, 호구 잘 끌어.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모여서 가자, 모여서. 조합 존나 애매한데? 아, 윈스턴 호그 이렇게 가면.
그러니까 우리 너무 애매해. 좋아.
그냥, 네, 이거를 해주세요.
이러면 딱 좋아요.
라인 궁 있어요, 쟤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어.
안 하고 있다고?
라인 망치 쓰겠다. 딱 봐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예, 그럼 따로 갈게요, 저 오른쪽으로.
갑시다. 윈스턴 방벽 설치하는 척 하고
아, 망치 찍을라 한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 실시.
라인 방패를 갈아버리자.
아, 다 넘었다.
아나형 뽕 있어?
아니야, 없어.
없어? 그냥 죽어, 그럼. 다시 가. 누가 킬들 존나 다 망했네. 아,
야, 우리도 쟤네처럼 조합 갖고 오지, 3탱?
퓨리 즐게 많은데?
지금 즐김 아닙니다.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예?
이거 그냥 라인 자리 해도 무난하게 밀 것 같아.
치료했다.
라인 자리야 하긴, 이거?
이거, 그 뽕 몇이야, 뽕? 알아요.
60%.
아나형 뽕 몇이야, 뽕!
60%, 60%.
궁극기 충전 중이다.
60%? 아니, Z 눌러, 다음부터.
어.
라인 궁 없어요.
마이크도 작아.
라인 가르쳐야 돼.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네. 네.
그냥 라인 가져와, 이거. 안 되겠다.
네, 라인 가져오세요, 그냥. 답이 없네요.
디바님도 이거 다 빼고 그냥.
인형 뽑기야, 인형 뽑기! 무슨, 씨.
근데 이거 겐지가
다 빼봐. 라인 디바 이거 다 빼고 다 그냥 3탱 가져와봐.
2층 견제죠.
아, 견제하고 말고가 떠나고, 일단, 그냥 끝나는데, 밑에서.
아, 그니까 내가 디바를 뺐잖아.
야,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막히네.
솔저 궁 있어요, 쟤네.
일단 이거 나눠 돌거든?
라인이 와요.
어차피 이거 내가 견제로 가봤자, 디바가 와가지고.
엔진이 거기는 안 보여.
아나형 가자. 나 오른쪽에 있거든?
줄게.
나올게.
잠깐만, 안 보인다, 거기.
가자.
오케이.
아, 비트 좀, 비트 좀!
재웠어.
나이스.
살았다. 라인 반필, 라인 필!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짤.
2층 쏘죠.
나 솔저 견제하러 갈게.
화물. 뒤에 디바 사운드 2층 간다.
화물 한 명만.
겐지 좀, 겐지 좀. 아나형. 제발.
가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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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솔저 2층. 맞출게, 솔저 맞출게.
아나 heal ban. Nice.
겐지 좀 또, 오케이.
거기 받아봐. 나 반대로 왔어. 뭐야? 2층 쏘죠? 2층 쏘죠, 디바.
이거 솔저 견제해줘야 돼?
견제하고 있는데 디바랑 같이 있어 힘들다고.
아, 우리 뭐 생각할 게 없어요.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힐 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잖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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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뒤에, 호구!
아나 형이, 아!
아씨.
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싹 다 쳐내! 아나필!
호구 힐 밴 넣어줄게!
라인 힐, 라인 힐, 라인 힐.
총갈!
말까지 되면
아, 쏘죠, 이씨.
나이스!
나이스!
망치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에요.
아, 이 아파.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뻥 있네? 저 이거 뻥 주셔도 돼요, 저.
자리야? 오케이.
용검 언제예요?
이거 뻥 한 번만 받으면 두 칸 채울 수 있거든요.
70이요.
호구 재웠어, 호구 재웠어!
왜 받았다. 아, 깨웠어, 내가 깨웠어.
오케이.
이미 날라가 있었어.
생명력을 회복시켜.
내 망치 있나?
준비, 라인 앞으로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망치 있을 듯. 망치 있어요.
있다고요?
라인 앞으로 이렇게, 그럼 얘네가 도와주는데.
야, 일로 왔는데? 화물 온대?
아, 오른쪽에 호그 있다.
뻥 주셔도 되거든요.
호그 잡자.
뻥 주세요, 그냥.
용거 봤어, 안 해요.
뻥 언제 주세요?
일단 줄게.
가자. 아, 놔주지.
와, 조졌는데.
자, 이거,
아, 놔주지. 아.
아, 둘이 달라네.
아, 다 달래.
<laughs> 둘이 달라네, 계속.
내가 아까 말했잖아. 겐지 없어.
짤. 짤.
나이스.
짤.
송하나.
짤.
나이스.
짤.
이거 비비는 거 내가 묶어줄게.
부상이
아, 이거 라인 공 있어요, 쟤네.
이거 라인 지금 빨리 잡으러.
아나 있어가지고 좀 힘들어요, 그거.
힐 밴 던져줄게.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총갈. 와, 라인필!
나이스, 비트 키자! 왼쪽에 아나 있어요.
치료 실시.
나이스. 카페, 아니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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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화물에 디바 필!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너의 뒤에 내가
3만 갠 인정?
트레.
트레 하나, 트레 하나.
나이스.
3만 갠.
나이스.
나이스요.
슈발. 혼자 판 혼자 만드네.
후.
이거 해볼게요.
혼자 진짜 5명 땄어. 개꿀이야.
토르? 팟찌 나오겠는데, 겐지? 점수 쪽쪽.
아, 이렇게 욕을 해.
내가 호구해야 돼?
아니요, 괜찮아요.
네.
반해줘.
민영아, 민영아. 왔다, 왔다. 한번 부탁할게.
더 샤샤샤.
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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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투딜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나한테 맡겨.
어? 뭐라고?
맞지, 맞지, 끝내주는 거 맞지.
왜?
필요했다.
형, 왜?
아, 진짜?
아, 앞에다 설치하고 있다.
근데 내가 보내줄게.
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우리 모두 의지할 누군가가 필요해.
야, 라인. 에이.
뭐가 부족한데.
우리 원일이니까 겐지 좀 사려야 돼.
추천과 즐겨찾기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원일이 겐지 사려야 된다. 우리 하나가 힐 알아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야, 니, 존나.
아, 겐지 힐 주는 거보다 자리 힐 주면 게임 이겨요.
왜? 저를 줘야죠, 이겨죠.
오케이. 겐지 안 주고 그럼 자리해 줄게요.
못 보셨어요?
게임 이기는 방법을 모르시네.
가벼운 부상이다.
형, 이기는 법을 진짜 모르시면은 이거 겐지를 줘야 돼요, 형님.
야, 겐지만 힐 한번 줘봅시다.
네? 둘 다 줘야죠. 전 둘 다 줘야죠.
몽키 반피.
그냥 알아서 주태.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어?
트레 내 쪽.
오케이. 몽키 반피요.
나 힐 없다, 이거. 우리 라인, 우리 라인.
트래커.
넌 내가 지킨다.
살려주세요.
라인 방패 들어봐. 총갈.
대영이 형님, 지져지세요.
Heal ban. Heal 좀. 이거 생체 플리즈. 아, 저기다 까네? <laughs>
이제 괜찮을
나 힐 한번 안 되나?
개 아프네.
이거 먹어도 돼. 아, 그 아니 뒤에 방어 먹어.
오케이, thank you.
아.
가방 빠졌다.
오, 체력 있는 거 봐.
몽키 필, 몽키 필. 몽키 필.
총갈.
아, 씨발, 초월았네. 이제 죽었다. 아, 아무나 줘요, 뽕.
뽕 저 주세요.
시도 있는데?
피스까지. 아, 이러면 토르비욘 의미가 없지.
아, 범위 있는데?
막을 수 있어? 막으면 인정할게.
와, 야타 진짜 피일이에요. 야타, 겐지님 왼쪽에 야타 그어봐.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왼쪽, 왼쪽, 왼쪽.
없어, 질풍참이.
그럼 죽어야지.
잘 막았다, 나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 근데 초월이랑 비트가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예, 힐러궁이 존나 많이 돌았어요.
힐러고 왜 이렇게 빨리 돌아? 뭐야?
앞에서 막아, 앞에서. 2층 못 올라오게 하고. 뭐야, 이거.
나이스, 펄스 빠지.
뭐야?
뭐야, 이거.
치료받아라.
아, 앞에서 막아요, 앞에서. 언제 막습니까?
왔어요, 우리.
계속 치료해줄게.
라인 내려가줘요.
할 수 없어, 저쪽.
공 한번 걸죠, 우리가?
예, 한번 걸죠. 아니야, 가자.
겐지 내 쪽에.
아, 뽕 없지?
아, 뽕은 없어.
미서 짤, 가자.
겐지 한 대 더.
어?
겐지 반피. 겐지 필.
치료됐어.
나이스.
따자, 따자, 이거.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디바까지 잡아야 돼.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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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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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 버려.
치료했다.
플리즈.
엄살 부리지 마.
아.
자탄은 왔거든요?
그 다음에 라인공 하나로 막죠.
로즈 필 컷.
나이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유도 나왔어요.
이거 자탄 걸 테니까
어, 뭐야, 위도우네?
넌 내가 지킨다.
호응 좀요. 지금 올 준비해요.
예.
그럼 자탄 바로 걸죠. 그럼.
내려가야겠다.
애들 메카 태울 때까지, 아, 맞다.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오케이.
치료했다.
메카 채웠나? 오케이, 채웠.
채웠어요.
이러면 내가 좀 쏘게.
원숭이 떴다.
이거 깨고 라인공, 라인공, 라인공.
나 라인 나와요.
나이스.
아, 초월.
초월 빠짐, 초월 빠짐, 초월 빠짐, 초월 빠짐.
아, 뒤져야겠네, 이거.
어?
겐지 반피.
짤.
나이스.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짤, 짤.
아, 방패 열어주시지, 라인님 그냥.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유진이 백.
해봐 받아, 힐 받아.
루시우님 죽겠는데요? 네, 잘 가세요.
상대 디바 없거든요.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저 데리러. 아니, 상대 디바 없으니까 제가 출장 걸게요.
확인.
디바 근데 지금 태어나긴 했는데.
붙을게요.
예, 용거 봤어요, 아나님.
갈 때 말해줘.
네, 가죠.
오케이.
뭐야, 지금?
아마 왠지 먼저 하지.
가, 가, 가. 그냥 가.
넌 강해졌다.
오케이.
말라 죽는다, 말라 죽는다.
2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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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2층에 위도 2층 위도.
2층 위도, 2층 위도, 2층 위도.
왼쪽 2층, 왼쪽 2층, 위도, 왼쪽 2층.
왼쪽 2층, 왼쪽 2층, 왼쪽 2층.
네, 볼게요, 제가 볼게요.
한 대 더. 피 반피.
아나 형 힐 좀, 아나 형 힐 좀.
제가 올라가요. 올라가 방벽 줄 테니까.
뒤에, 뒤에, 뒤로 왔다,
뒤는 나한테 맡겨.
없는데요?
뒤로 왔다. 내려갔어, 내려갔어.
여기 있다. 아이? 아이? 아이?
힐 밴, 컷.
오케이.
나 힐 좀. 인사하지 마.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재웠어.
예.
앞에 주탄 하기 너무 아까워.
어, 야!
일단, 박을 상황이 나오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뒤겐지, 뒤겐지, 뒤겐지. 트랙 줘봐.
말라.
겐지 트랙.
우리 아나 물린다. 빨리 해야 돼.
아, 먹혔다.
먹혔다.
개빡치네.
재웠어, 냅둬!
오, 나이스.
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안 돼!
엄살 부리지 마.
공 차는 거 써요 바로.
뭐야, 아, 이거 아니네? 사운드 들었는데?
가벼운 부상이야.
여기서 막아야 돼.
무사할 거야.
솔가 있었네. 라인 힐, 라인 힐.
힐 밴!
하이베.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원숭이! 재웠어, 냅둬봐!
이제 죽는다.
어, 잠깐만, 잘못 재웠다, 씨.
나 죽었어요.
수면총으로 예측으로 써야 돼요, 수면총을. <clears throat>
근데 뒤에서 막자, 형님들. 빼봐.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라인은 빨리 죽던가, 빨리 빼요.
야, 살려줄까? 못 살 것 같다, 근데 삐리? 안 보인다, 거기서? 오케이.
괜찮아.
빼.
나이스.
그 정도는 안 죽어.
앞으로 가죠?
아나야, 나 궁 왔어?
나 궁 없어.
나노 있어?
아까 줬잖아.
없어? 오케이. 그냥 내가 해야겠다.
아, 근데 방벽 드리면은 초월 없으니까 썰 수 있을 것 같은데.
쟤네 비철 없다.
네, 제가 쏠 수 있어요.
비철 없어.
해주문 타이밍을 알아야 돼요.
나 앞에서 막,
그 오른쪽 누르면서 왼쪽 누르면서 오른쪽을 떼면 되거든요?
라인 왔어요.
네.
치료제 투여했다.
오른쪽 누르고 왼쪽 누르면서 오른쪽을 같이 떼면 돼요. 그걸 타이밍을 많이 연습해야 돼요.
방벽 계속 아끼고 있어.
야, 솔저 녹았다.
우리 라인 줘야 될 것 같은데.
찔 좀, 아나요.
다 못 차요?
겐지 필! 한 대만 긁어봐. 원숭이 재웠어. 나 부착. 깨우지 말지, 루슈.
아, 슈발. 슈다?
뭐야, 깨웠어?
역시 류재영. 나이스, 우리 술좀 켰다. 우리 자리야 케어 좀. 나이스.
어디까지 했더라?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모두
뽕 좀. 뽕 안 되죠?
겐지 필!
겐지 나이스!
내 평화는 찾아가.
야, 뽕죽. 와, 뒤에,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원숭이 반피. 원숭이 피해, 짤.
컷.
뭐야, 우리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야?
어.
네, 막으면 이기는 거야.
와우.
힐 좀 줘. 오케이, 나 뽕 있거든.
쟤네, 야타.
겐지 궁 몇이야?
쟤네 야타,
방금 썼어, 방금 썼어.
오케이.
아.
초월이랑 비트 없어, 지금.
가벼운 부상이다.
개꿀맛? 라인
라인
넌 무사할 거야.
야타 한 번 맞아.
뽕 줄게, 그냥 이거.
네, 아니, 아, 야타 좀 더 빨리 줄
쟤네 어차피 아나 없거든?
방업찬?
부착 조심, 부착 조심.
네, 부착 아까 빠지긴 했는데 또 찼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라인 물린다.
아, 저거 또 들어갔다.
솔저, 솔저, 이제 트레이드!
생명력을
야, 쏠져 볼게.
넌 강해졌다.
줄게, 이거 일단.
돌격해!
와, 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아나 물렸어.
길이 안 들어와.
이거 지면 안 돼.
아나 물렸어. 어쩔 수 없어.
아, 죽었다. 비빌 거 가자, 비빌 거. 아, 끝났다.
루시밖에 없는데?
씨.
괜찮아, 괜찮아. 우리 시간 많다.
1분 28초, 1분?
종료. 점수 3대 3.
하...
이제
수비를
솔저가 조금 프리 딜이긴 했다.
저희도 돌진 할래요? 그냥 솔직히.
그냥 퓨리님 트레하고 그러면 갈래? 트레겐지로?
아니, 그냥 윈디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윈디, 그냥 트레겐지.
아니면 라인 어떻게 할래요?
윈디 하죠?
오케이.
이제 괜찮을 거야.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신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화이팅하자!
치료제 투여했다.
3, 2, 1. 남은 시간 60초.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트레 있다. 또 돌진이네.
야타 있는 것 같은데? 야타 있다.
지금 저 디바 부조화였거든요.
원숭이!
치료받아라.
야타 컷!
원숭이 피해, 원숭이 피해.
원숭이 컷!
미안해, 윈스턴. 정말 너무 귀여워.
내 뒤에, 야, 디바디 매트리스 켜줘!
원숭이, 원숭이. 아우, 아나님.
아이, 지금 물리고 있잖아요.
예?
네.
디바 필!
피.
아,
나 필이야!
나이스. 아나형, 나 용검 오거든?
기다려봐.
치료 실시.
062%야.
아니, Z를 눌러봐.
궁극기 충전 중.
아니, 귀찮게, 씨.
네. 아니, 마이크가 발음이 안 좋으셔가지고 제가 못 들었어요.
치료해.
이게 그거야. 마이크가 안 좋아서 그래. 어쩔 수 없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원숭이 재웠어!
간다.
한 번에 죽여봐!
잡자.
겐지 힐 밴! 필! 나이스.
계속 다 막아드릴게요.
아, 안 돼요. 일단 나머지 해주세요.
나 부착이라 안 움직였어요.
원숭이 뽕 줄게.
어? 빨리 잡아요, 빨리!
상대도 부착.
힐 밴!
나이스.
홍하나 살렸어.
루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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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필.
트래피.
와.
루슈.
나이스. 겐지 차이 인정?
종료.
우와.
<laughs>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뚫자.
그렇죠. 디바 할라나?
어디?
아, 파라 하고 싶은데.
이태준님은 용검 뽑아도 자던데.
누구요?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에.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해.
<laughs> 맞지, 맞지.
넌 내가 지킨다.
그냥 빡쳤다. <laughs> 야, 빡쳤잖아.
시작까지 30초.
디바 해야겠다.
이제 괜찮을 거야.
근데 갑시다.
아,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파이팅.
<laughs> 원래 놀리는 재미야.
솔저.
놀자.
괜찮아.
개꿀이다, 이거.
그 정도는 안 죽어.
윈스턴 있는 것 같은데?
하나 안 보여. 아, 윈서 있다. 윈디에다가 솔저야.
원숭이님 들어가실 때 얘기 좀.
보고! 생겼다.
원숭이 뛰었다.
저 내가 떨어졌어요.
힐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총갈.
우리 원숭이 살려. 솔저! 솔저 떨고, 솔저 떨고, 솔저
트랙 컷!
좀 주세요.
떨고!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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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트랙 컷! 야, 와봐, 와봐, 와봐!
슈필!
루시짤, 루시짤.
얘는 나한테
아이고, 죽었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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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봐봐, 디바 봐봐, 디바 필이야. 총갈.
즉,
힐 밴 넣어줄게.
아나필!
원숭이 힐 밴.
아나필!
둘이 안 죽어. 컷!
수고하셨습니다.
선발아, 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예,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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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수고하셨어요.
나이스. 트레이서.
수고하셨습니다. 킬 컷.
내가 heal ban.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4대 3.
광고 한번 해주고요. 개꿀.
응, 나도 광고. <laughs>
<laughs> 서로 잘 먹고 잘 살아봅시다.